헌법재판소가 드디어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을 지정했습니다. 선고기일 지정 소식이 나오자마자 주가가 급등하고 환율은 떨어졌습니다. 내란 사태 종식이야말로 최고의 경제위기 대책이자 국가 정상화를 위한 선결 조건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선고일인 4일은 12.3 비상계엄 발생 123일째 되는 날입니다. 모든 국민이 헌법재판소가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8인의 헌법재판관들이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판단하길 바랍니다. 경찰이 국회를 봉쇄하고 군대가 국회를 침탈하는 장면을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절차, 포고령 1호, 국회와 선관위 무력 침탈, 정치인과 법조인 체포조 운영 등 모든 쟁점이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라는 것이 명확합니다. 윤석열이 또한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파면 이외에 다른 결론이 없다는 것이 국민의 상식 아닙니까? 윤석열의 복귀는 곧 대한민국의 파멸을 뜻합니다. 탄핵 기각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 헌법에 대한 정면 부정이고 윤석열에게 마음껏 계엄을 선포할 면허를 주는 것입니다. 언제든 계엄의 공포가 지배하는 세상은 절대 평온할 수 없으며 언제든 수거되어 살해당할 수 있는 나라는 결코 민주공화국일 수 없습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헌법 수호자인 헌법재판소가 헌법 파괴자 윤석열을 단호하게 단죄하길 바랍니다. 4월 4일 헌법재판관 만장일치로 다음과 같이 주문을 내릴 거라 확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내란수괴 파면과 함께 헌정 파괴범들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합니다. 윤석열뿐만 아니라 헌법 수호의 책무를 고의로 방기하며 헌정붕괴 위기를 키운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의 책임을 묵과할 수 있습니까? 권한대행을 맡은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가 진작에 헌법과 법률에 따라 국회 추천목 헌법재판관 3명을 모두 임명했다면 탄핵 심판은 진작 끝나고 경제 상황도 많이 좋아졌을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는 어제까지 시한을 줬지만 끝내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음으로써 헌법재판소의 온전한 구성을 막았습니다.
이제 선고일이 지정되면서 헌재 결정 불복 및 탄핵 심판 방해 혐의가 확정된 것 아닙니까? 이에 헌법적 의무 미이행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한편 내란수사 상설특검법이 가결된 지 오늘로 114일째인데 한덕수 총리와 최상목 부총리는 지체 없이 하여야 할 특검 추천 의뢰도 여태껏 하지 않았습니다. 헌법과 법률 위반 정도가 매우 중요하고 내란수괴 파면을 지연시켜 헌정 붕괴 위기를 키웠으며 내란 수사를 고의로 방해한 책임도 또한 매우 큽니다. 이 또한 국민 앞에 그에 걸맞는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상입니다.